아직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먼저 제 경험은 과학적이지 못하고 단지 경험에 중시한다는 것에 들어주면 좋겠습니다. 바로 얘기해보자면 난 일반 사람과는 다른 시각을 가지고 있어. 내가 겪은 경험 중 하나는 예전에 스쿠터로 회사를 출퇴근할 때 겪은 일이야. 삼거리에서 신호 대기 중이었는데 신호가 바뀌고 천천히 출발하고 있었지. 그런데 그 순간 머리 뒤쪽에서 누군가가 둔기로 내려치는 것 같은 기분이 드는 거야. 그리곤 갑자기 교통사고가 일어난 것처럼 소리가 들렸어. 난 순간 놀랐고 브레이크를 잡은 채 소리가 나던 쪽을 바라보는데 그 순간 내가 바라보는 쪽에서 자동차와 오토바이에 사고가 일어났어. 난 분명 사고 나는 소리가 나서 쳐다봤지만 그게 실제로 눈앞에서 사고가 일어난 거지. 내 귀가 이상하나?
내 귀가 이상하나?
아무튼 실생활하면서 눈앞에서 그런 일이 일어난 게 한두 번이 아니었어. 그렇게 하루는 일이 끝나고 바이크를 타고 집으로 향하던 중 머릿속이 복잡하고 이상한 잡생각이 들었었지. 난 일 차선에서 좌회전을 받아야 하기에 일 차선으로 가고 있었는데 불현듯 내 스쿠터가 자동차로 보이는 거야. 또 뭔가 있구나 싶어 브레이크를 잡아 반강제로 스쿠터를 세웠지. 퇴근 시간이라 차들이 많아서 서행 중이었고 좌회전은 나밖에 없어서 무리 없이 세울 수 있었어. 그런데 내 눈앞에서 이 차선에 있던 봉고차와 트럭이 불법 유턴을 하는 거야. 혼자 궁시렁대며 다시 움직이려고 하는데 느낌이 싸한 게 기분이 묘해졌어. 아까 일 때문에 그런가?
아까 일 때문에 그런가?
그렇게 생각하고 악셀을 당기려는 찰나 어디선가 갑자기 튀어나온 택시와 충돌할 뻔했지. 난 바이크나 스쿠터를 탈 때는 시내 주행 속도는 항상 지키고 다니며 브레이크와 친한 나는 급정거와 함께 오렌지 택시에게 욕이란 욕을 다 퍼부었던 것 같아. 그리고 집으로 오는 길에 그 느낌이 아직 남아있었어. 왠지 기분이 더러운데 그날따라 밤 늦은 시간까지 오래 남아있었지. 그 다음날 난 일주일 전부터 잡아둔 약속이 있었어. 고등학교 때부터 친하게 지낸 십사 년지기 친구들과의 술자리였지. 카톡에 글을 남겼는데 친구한테 뜻밖의 답장이 날라온 거야. 모임을 참석 못한다는 사진이 왔는데 그 사진은 친구가 교통사고가 크게 났던 거야. 그 사진을 보는 순간 어제 내가 이상한 기분이 드는 시간과 맞아떨어졌지. 가만히 생각해보면 내가 당할 사고를 친구가 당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해. 그리고 그 후 스무 살 꽃과 같은 대학 새내기 시절 한 술집에서 술을 마시는데 퍽 소리와 함께 맥주잔이 깨지는 소리가 났고 한 사람이 테이블에 머리를 기대고 엎드려 있었어. 난 싸움 났나 보다 하면서 우리 테이블에 있던 사람들에게 얘기하고 일어났지. 그런데 일어나는 순간 그냥 시끌시끌한 술집이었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던 거야. 오히려 나만 취한 놈이 돼버린 거지. 그런데 그때 입구에서 건장한 학생 하나가 술이 떡이 돼서 소리가 났던 테이블로 가더니 아까 머리 기대고 엎드려 있던 그 사람에게 다가가서는 둘이 대화를 하는 거야. 그리고 언성이 높아졌지. 이때 나의 느낌은 아, 이거구나 했어. 역시나 그 사람은 맥주잔으로 앉아있던 사람 머리를 냅다 내려친 거지. 그러더니 그 사람, 아까 내가 본 그 모습 그대로 테이블에 머리를 기대고 엎드려 있었어.
그 후 내 친구들이 어떻게 싸우는 것을 미리 알았냐며 추궁하는데 내가 알 리가 있나. 나도 어쩌다 본 건데 말이지. 그리고 이건 어렸을 때 지하철에서 겪은 일이야. 고등학생 때 애들과 술 마시러 간다고 지하철을 기다리는데 반대편에서 남자 한 명이 나를 쳐다보고 씩 웃는 거야. 기분이 나쁘긴 했지만 고딩 때는 깡이 셌던 터라 나도 같이 씩하고 웃었어. 그러더니 그 사람이 순간 철도로 뛰어내렸어. 난 너무 놀라서 같이 있던 친구들에게 봤냐고 소리쳤지. 근데 떨어진 자리에 사람이 없는 거야. 자세히 살펴보니 반대편에 그 사람은 의자에 앉아 있었어. 아, 잘못 봤구나. 한편으론 안심이 됐지만 위화감이 좀처럼 줄진 않았지. 그리곤 지하철이 와서 타게 되었고 그 순간 반대편에도 지하철이 들어오는데 그 사람이 일어나면서 나를 쳐다본 채 씩 웃으며 지하철로 뛰어내렸어. 극단적 선택을 한 거지. 이게 내가 제일 소름 돋았던 경험이야.